남성 대부분의 고민이 성기능의 약화인데 그 문제를 해결해줄 방법이 드디어 나와서 화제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좁아져 발기력과 크기 등이 약해지는데요. 야호맨 골드는 이번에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월등히 증가시켜주는 호로파종자 추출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해줍니다. 야호맨을 2주를 섭취했을 시 강도 크기, 발기력 지속시간 등이 7배에서 12배까지 비약적으로 증가했다는 내용입니다. 특히 지금 신제품 야호맨 골드를 출시하면서 이벤트를 해서 화제인데 1박스 추가 증정 및 활력에너지 보충제 증정 등 효과 불만족 시엔 100% 환불 보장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상담만 받아도 이벤트 대상자 참여 가능하니 꼭 놓치지 말고 참여하세요.